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배틀신 시뮬레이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오랜만에 해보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배틀 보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벌써 아이고, 못 이겼습니다. 결국 보스를 이기지 못했습니다. 오늘 보스 처치까지만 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돈이 없다. 흑흑흑. 9.46을 9.46 QA. 오. 돈이 없습니다. 헐.
돈이 없습니다. 돈이 없습니다. 돈. 그럼 이제 이것만 환생까지 하고 방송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와, 어려워서 <laughs> 포기하겠습니다. 너무 어렵네요. 그럼 이번엔 제가 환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생까지라도 갑시다. 환생하셔야죠, 진짜로. 그럼 환생을 하려고 했는데, 아, 돈이 없어서 못 얻었겠네요. 4.93. 와, 돈입니다, 진짜. 가버렸네요. <laughs> 그 잠금 해제. 돈. <laughs> 그러면 이번에는 헉 1.55B. 이야, 돈 엄청 많이 모았어요. 말도 안 되지 진짜. 와, 150B. 돈이 많이 모았죠? 네. 아마도요. 그렇겠죠.
그럼 이제 다음 보스가 곧 등장할 겁니다. 자, 공격합시다. 공격 해야죠. <laughs> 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